안녕하세요, 윤선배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 카카오 민간인증서 발급 관련하여 동영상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 민간인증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서 잔고 확인이 가능하셔야 합니다. 온라인 뱅킹, 스마트 뱅킹을 통해서 내 통장에 돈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 환경이어야 진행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뱅킹이 안 되신다면 주변에 근처에 있는 씨디 에이티엠 기기에 가서 통장을 직접 정리하셔서 보시는 걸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으니 이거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에 접속을 합니다. 카카오톡의 우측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해볼게요. 중간 부분에 보시면 인증서라고 보이실 겁니다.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인증서 발급을 위해 약관에 동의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 모두 동의합니다에 체크를 하시면 중간에 선택, 카카오톡 지갑, 채널 추가 및 광고 수신에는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 진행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 번호로 본인 확인을 진행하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자기 핸드폰에 통신사를 선택을 하고 휴대폰 번호를 다 적으신 다음 인증 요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뜰폰의 경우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에 대한 동의를 하는데 동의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상단에 이렇게 문자 알림이 오게 됩니다. 인증번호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시면 바로 적으시면 되는데 혹시 이렇게 알람을 찍어서 확인하시지 못하신 경우에는 중간으로 화면을 눌러서 문자를 확인하신 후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증번호를 적으실 때 여기 다음이 보이시지 않는 경우에는 지금처럼 하단 밑으로 내리기를 버튼을 눌러주시면 키패드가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 다음 화면은 은행 선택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바로 계좌를 확인할 수 있는 은행을 선택을 하셔서 이렇게 계좌번호를 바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일 원 송금하기라는 메시지가 있는데 이것을 눌러주시면 바로 내 통장으로 일 원이 송금이 되게 됩니다. 저는 토스뱅크에다가 입금을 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입금 들어온 숫자에 세 자리를 입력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입금자가 일 원 그리고 카카오 땡 땡 땡 이런 식으로 입금이 되게 되는데 여기 들어가는 이 숫자 세 자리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계좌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 토스뱅크 통장에 들어왔는데 여기 카카오 오칠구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 오칠구를 인증번호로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오칠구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밑에 확인 버튼이 보이시지 않을 경우에는 하단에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키보드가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지금처럼 마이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마이 비밀번호는 카카오톡에서 쓰는 여섯 자리 숫자로만 된 비밀번호예요. 이 비밀번호를 혹시 모르시는 경우에는 제가 이 단계 마이 비밀번호 변경에 대한 동영상 강의를 해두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밀번호까지 완성하면 카카오 인증서가 최종적으로 완료되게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